해남 배추. 와, 싱싱하고 깨끗하고 알이 꽉 차 있죠. 자, 이게 바로 해남 배추.
황금배추, 황금.
황금배추.
기능성 황금배추.
아, 여기가 지금 다 전체가 다 배추밭이에요. 여기가 그럼 다 지금 요 황금배추.
네, 황금배추.
황금배추 뭐가 달라요?
이 기능성 황금배추인데 이게 라이코펜이 함량이 많이 돼가지고 이게 기능성 황금배추로서 색깔이 노랗고.
와, 어우, 달달하겠다. 그죠? 오, 이게 바로 황금배추, 해남의 황금배추. 어때요? 고소해요?
진짜 맛있어.
배추가 이제 황금 배추가 그 배추 품종들 중에 유일하게 라이코펜 성분이 있는 배추인데, 라이코펜은 토마토에 많이 있는 성분이에요. 근데 토마토랑 배추랑 같은 질량으로 황금 배추 자체가 라이코펜 성분이 토마토보다 10배가 많아요. 그래서 그런 성분이나 이런 거 저희 공유를 해드리는데.